안녕하세요 여러분, 뽀랑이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것은 가근전인데요. 게스트 두 분을 모셨습니다. 모시기 모시기 게스트랑 모시기 모시기 게스트인데요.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한쪽은 못생긴 임세 몬스터고요. <laughs> 한쪽은 원숭이입니다. <laughs> 자, 그럼 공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꾸라치지.
네, 저거
오씨 뭐야?
오.
뭐야 뭐야 기습 공격을. 오씨 겁나 잘하는데?
게시 공격.
자, 설마 발리는 건가요? 발릴 것 같.
자, 궁 치어서 전방이 똥똥 펀치 어떻습니까?
아니
<laughs> 전반에
아니요, 밥솥, 밥솥, 밥솥 때리긴 어떻습니까?
전밤이 진심 펀치 아닌데.
전방에 준호가 알을 뽀로로 <laughs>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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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랑이가 만들어낸 전방의 똥똥 펀치.
아니 내가 안 했다고.
이게 계속 똥똥거리니까 저 똥도 한데 제가 물어보니까 물똥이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물똥이
물똥?
설사하다가.
노딱 걸려 하지마.
<laughs>
이미 독딱 걸린 것 같은데요.
아니 뭔 소리야.
저 제 그쪽 옆에 있는 사람 독딱 걸린 것 같은데요, 이미.
얘, 얘는 그냥 얼굴이 노딱이야.
<laughs> 맞는 말이 할 말이 없어요. 어, 저기 지금 옆에서 포탄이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티베깅. 아씨 까비.
렉 걸리는 건가요?
깡깡깡
대가리.
그것도 모르세요? 아, 진짜 바보.
깡.
어.
그쪽이네요.
너가 더 바보.
맞는 말이네요. 지금 누가 궁 썼어요?
아프시겠다.
이상한 사람이.
이상한 사람. 여기 있네.
천아. 아니, 준호야 좀 아프겠다, 머리가.
아라라라라.
약 한 대 때리고 깡깡깡깡깡.
참, 참을 수 없는 이끌
참을 수 없는 치폭, 침폭발과
아니 씨.
호기심.
문채원 방구.
뭔 소리야.
아니.
제가 이거 김신우입니다. 제가 이거 이거 그거 이거.
아이, 이름 왜 가르쳐줘?
너가 아까 가르쳐줬잖아.
야, 야 됐어.
그런데.
야 뭐 할까?
이게 지금 전부 똥똥펀치.
어, 전방, 아, 이거 진,
아,
아니 지금 하지 마.
진심 밥상 뒤열기.
뒤, 뒤엎기?
박상이야 이게?
어.
근데 요건 모션 안 나오는데요.
아 그럼 아 나는 그 전방에
괜찮아. 괜찮아, 한번 해봐, 한번 해봐봐.
아, 오케이.
진심펀치.
신기해.
오케이. 띠드르드르드르드르드르드르드르. 도움 틀게요.
오, 전방에 똥똥펀치.
이건 근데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요. 노래 틀면 안 돼요?
안 돼요. 저작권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소리가 시끄러워요. 난 더미 죽여서.
네.
하.
네.
여러분 제가 저번에 사이타마 콤보 알려드렸어요.
음, 이미 죽으셨네.
이게 방금 내가 쓴 거.
아,
여러분 제가 사이타마 콤보 알려드렸죠?
아니요. 저 몰라요.
님 말고요. 이제 무술똥똥을 해보겠습니다.
무슨 똥똥이요?
이것도 재밌어요.
지금 그 뽀, 뽀랑이티비, 아, 뽀랑이 지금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그거 몰라요.
알아요.
아 망할. 명체 공룡권! 난 공룡이야.
어?
<laughs> 음, 우리 반 애들 하는 거. 일. 전반이 똥똥판. 아, 왜? 아, 자꾸 입에 너무 달라붙어.
<laughs>
똥똥거리시네요.
칭칭거리시네요.
맞아요.
하하.
여기
딱하고 두개골 보세. 아.
두 개를 부수려다가 그쪽에 두 개를 부서지실 것 같아.
짠. 이거 부속 가서 할까요?
무섭대.
두개골 분사하다가 자기 두개
그럼 누구한테 할 건데?
더미.
더미한테 하면, 에? 아, 재미.
드름이. 너는 그냥 거미.
제가 궁 보여드릴게요.
이, 너는 그냥 거미 녀석.
궁 보고 싶은 거 아무거나 고르세요.
네, 미터
네.
골라주세요.
봅시다.
아니, 궁. 궁 캐릭터.
저요.
뭔데요?
나, 또 전반 똥똥펀치.
저 주술가요.
그건 사이타마 해. 무슨 저 주스 주스가 돈 내야 돼요.
아, 나 이거 하나만. 아, 나 이거, 이거, 이거.
불마?
어.
아, 나 이거, 이거, 히어.
아, 해, 아 히어로?
아,
어.
오케이.
아, 나 이거 한 번만 해보면 안 돼?
아, 이거 하고. 나 콤보 잘하거든, 얘.
참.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히어로 사냥꾼이 살짝 안
이순신이 먼저 아세요?
순신공이에요.
좋던데.
이, 그거, 이순신 장군님의 그 순신, 아마도요.
이순신 장군님을 모욕하신 거예요?
아, 진짜 나쁜 녀석이네, 이 녀석.
아, 입을, 이, 이름을 딴 거지.
오케이.
아, 이거 어퍼컷 아니지? 사이타마랑 헷갈렸네요. 오케이, 소리 커.
전발의 똥똥판.
얘는 아니에요.
어, 아니, 잠깐. 야, 쓰레기통으로 한번 해봐.
낙하고, 땅 하고 삼 번, 땅, 땅, 땅. 어디서 춤을 춰?
티베깅. 앞에 티베깅.
하르법 대신.
실차 맞춰.
<laughs> 그 와중에 춤춰를.
실차 맞춰 너 몰랐습니다.
땅, 땅.
출처 문천의 이상한 말소리.
출자 문자, 아, 문자똥이란다.
문찬동, 문찬동,
김순애, 김신우,
조용히 해!
문찬동.
김신우의 실차 하지마. 아, 쌤한테 신체 없어서 다 말해.
정말 가만히.
이거 말해?
방금 그게 콤보입니다. 일단 얘 좀 죽일게요.
지조 신체 속도는 못하는.
방패 해봐요. 방패. 방패 해봐.
방패, 요거.
아, 이거 하면 막아줘?
응.
애초에 근데 유튜브 할 때 왜 선생님 이야기해?
맞죠?
응, 썼습니다.
응? 어?
응, 안 됐지만. 땅, 땅 하면 이제 죽어요.
아.
하고 한 번 더.
불마 해봐요, 불마. 블레이드 마스터.
기다려봐요. 한 번 더.
저 자동, 저 자동차 탄 것 같은데.
한 번 더.
한 더. 한 더. 한 더. 자, 이제 무엇을 해볼까요?
불마요.
네. 불마 다음에 고르고 있으세요.
무술가. 제일 어려운 거 뭐예요?
무술가요? 제일 어려운 거요?
네.
없어요.
와일드 사이키.
왔어? 아, 오케이.
이 넷 중에, 이 네 스킨 중에 제일 강한 게 뭔가요?
아, 잘못했다. 사이타마요.
아, 요거.
요건 카운터야.
아. 오, 십이 초반. 뽀랑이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영상 언제 올리나요?
백 명 되면요.
뽀롱이의 에이에스엠알.
지금 몇 명이에요?
아니, 저요? 지금 구십이 명 몇 명?
제가 질문할게요.
요거, 요걸, 요걸로 죽여야 간지나는데. 한 대도 때리지 않을게요.
제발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 웃음.
많이 되면 제가 현질을 하겠습니다.
오, 네.
오, 좋은데?
그쪽, 그쪽 기준.
네.
진우가 현질한대요.
갑니다.
어, 깐지.
궁이야?
어, 아니, 불마, 킬모션. 하고, 빵빵, 빵, 하고, 뻥!
깐지.
한 번 더.
깐지 작샷.
빰빰, 빰, 뽕! 한 번 더. 빰빰, 빰, 뽕!
질문이 있는데요.
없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쏠쏠이 크루원처럼 아니, 그런 출처, 쏠쏠이 크루. 응?
아니,
무슨 이벤트 같은 거 하나요?
안 할걸요?
왜 안 하죠?
몰라요.
모르죠?
<laughs> 어떻게 알았죠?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아?
출처 쏠쏠이 패밀리. 아, 크루원.
뭔 소리야?
내가 왜 빼밀리?
쫄쫄이 팬티!
아니.
주머니 팬티!
단풍님. 야떼, 야떼, 따, 뜨, 뜨, 빵, 빵.
역대급! 딸기 코끼리!
이게 완전 똑같은데, 출처, 출처 단포, 님.
단풍님 팬이에요!
한 번 더, 요거, 한 번 더.
음, 엑스칼리버! 요시텐카이.
한 번 더. 공 찼다.
요시텐카이!
요인팅카카이. 개중요. 아니, 뭉투의 꽃.
공 찼다, 공 찼다.
어.
아직 가본 분해가.
엄마 공유가 안 뜨거든요.
다른 게임을 안 해보시나요?
네, 오늘은 요것만 할 겁니다. 딱 하고 최양열 절차
이 영상은 몇 분짜리로 예상하시나요?
몰라요. 딱 하고 일몰 땅, 땅, 땅.
몇 분 됐지? 몇 분 됐지?
어, 딱 꽂아요.
오, 호랑이.
딱 빼요. 죽어요.
좀 많이 잔인한.
빨리 가시죠.
가고 있어요.
공이.
지금 우리 학교에서는 그거, 어, 지와 그거, 그거, 청, 그거, 그, 기남이, 기남, 기남이가 그거, 청산이 눈깔, 을 빼는 그 장면 같습니다.
지우악 일출 갑니다. 어, 안 됐네. 악토미참.
출처 넷플릭스.
악토미참.
와우.
내 세, 내 색소를 갈라고. 음, 한 방이에요.
저 완전, 그 지와 기남이도 좋아하는데. 출처 넷플릭스.
아니.
아, 출처 보면 저작권 걸리면 어떡해.
그딴 게 저작권.
응.
자, 이제 무엇을 해볼까요?
이제 와일드 사이키.
요거요?
네.
요것도 재밌어.
아, 솔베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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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뭐지? 두개골 바사삭 있어요.
아, 저렇게 세지는 않던데.
이거 한번 해봐요.
아니, 기다려요.
돌무덤 엄청 세던데.
<clears throat> 최강 뽀송뽀송이가 기억나는군요. 아, 참고로 뽀랑이티비 그거 옛날 그 뽀랑이가
아, 돌무덤.
나와 있어, 나와 있어.
했다는 그 최강 뽀송뽀송.
나와 있다고.
아, 그때 정말 웃겼다. 치킨 먹느냐 하냐 수비냐
아니.
회오리, 회오리 감자.
감자
한 다음에 스킬 못 쓸까요, 이번에? 딱 한 대
스킬.
돌무덤이요.
때리고, 한 대 때리고. 아, 돌무덤 해봐요.
이번 이번엔 제 차례죠.
네.
폭발적인 방출.
이거요.
아니, 요거요. 킬모션.
음, 돌무돈.
돌, 돌무덤 안 좋은데.
아이 진짜 도, 아 돌문 해봐. 아, 폭발정이 저거.
요거요?
어. 또 깔아야 되네. 에스칼리?
에스칼리버. 귀르신. 회오리 그럼저. 사사삭. 돌무덤.
예. 호랑이님 이거는 왜 이렇게 이렇게 많이 좀
예? 지금 게임하는 게 얼마입니까?
까.
땅.
이거 누르면 되나요? 어.
킬, 킬 모션 폭풍의 분노 해봐. 요.
아, 오케이요.
호랑이 티비님 이것도.
폭풍의 분노도 좋지. 오케이.
오, 쉣!
폭풍의 분노. 왜 그래?
죽을 뻔했습니다. 앞으로 꼬꾸라질 거예요. 어, 이거 어디서 샀죠?
가축.
이거 어디서? 어?
공폭파.
아니, 빨리 안 할 거면 오세요. 안 할 거면 가세요.
잠깐만, 이거 왜 자국이 없어, 이게?
뭉쳤다.
봤어요?
에? 애들 지금 공격할 수 있어?
아니.
아, 진짜? 뭐 졌다며.
어딨냐. 하!
목소리 슛! 어, 머리끄댕이.
두개골 바사삭 아니에요, 이거.
코스믹 스트라이크. 그건 누구? 죽으면 안 되는데.
준호 큐 앤 에이 진행.
일단 요걸로 죽여.
큐 앤 에이 진행하면 너무 재밌겠는데?
일단 요걸로 죽여.
나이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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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니다.
이거. 그리고 요거. 앙. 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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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
오, 똥?
어. 하고, 자리저기 똥풍. 됐어요.
이렇게 똥을 좋아하시죠?
아, 두개골 바사삭. 두개골 짜라장. 네.
라이브 안 하시나요?
라이벌이요?
라이벌 로젠.
맞긴 해요. 저 이제 뭐 할까요?
브레인로.
아니, 저 접었어요.
왜 적었나요?
구라치지 마세요.
진짜요.
나쁜 말 쓰지 마세요. 이거.
아니, 그, 케이제이?
응.
예.
케이제이 재밌는데.
예.
헤이.
이천이십이의 드롭킥 보셨나요?
아니야.
아니요.
아, 봤어요.
이십구.
전,
근데 얜 궁 채우기 어려워요.
잔인함 한번 해보세요.
왜요?
얘 두 번, 얘 두 번만 궁 채우면은 겁나 간지나는 거 쓸 수 있어요. 한번 해볼래요?
네.
네.
두 번 채워야 돼요.
그럼 다 채우세요, 그럼.
얘 두 번 채우고 저 밥 해야 돼요.
네.
해야 된다고요? 밥 먹는다고요?
밥을 해야 된다고.
아, 이거, 이거 준호, 이거 앞. 어, 너무 귀엽다, 이거.
What?
어, 이거 나 너무 좋은데, 이거? 발자국 딱 남고, 좀 이따가 사라지네.
나산포커.
얘는 카운터예요.
부산, 부수적 해야 하세요.
네.
준호님, 이런 거는 누가 하나요?
네. 저요.
예?
왜요?
이거요. 와, 이거 왜 뒤로 넘어가요?
그러니까요. 원래 뒤로 넘어가는데.
그딴 거 왜 만져요?
나 준호가 진짜 죽을 뻔했는데.
저 빨리 궁 채우겠습니다.
준호가 이런 걸 한다고요? 준호님은 가방으로 아무나.
장시간. 바로 이거.
아, 그 다음에 부수적배 해야 된다.
오늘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나, 타,
이제 빨리 궁 두 번만 채우고 그거 겁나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
깐지, 관지. 인, 나는 그냥.
준호님은 이 세상에 있나요? 아! 또 못 찍었어.
근데 이 공격 한번 봐야 돼.
그러니까요.
케이지를 한 번도 안 봤어요.
잠시만요.
근데 보수한 페어가 그렇게 좋지 않네요.
네. 부수 더 약해요. 야, 궁, 궁, 궁. 채연씨 안 오면 궁 먼저 합니다. 자, 요게 그거거든요. 겁나 재밌는 거. 요거 할까요? 요거 할까요? 요거 할까요?
제일 재밌는 거 해.
요거. 쭈니, 쭈니, 쭈기. 쭈니, 쭈니, 쭈기. 짠.
뭐야, 나는 갑자기.
하면 반차요. 이제 그거 겁나 간지나는 거 좀 이따가 보여줄게요.
네, 잠시만요, 그동안.
아까 그거는 한 방이었어요?
아니요. 어, 네.
근데 무제한에 그거는 한 몇 딜 들어갑니까?
한 방이에요.
엄청 세요?
네, 겁나 세요. 간지나, 간지도 겁나 나요.
그래요?
좀 있으면 봅시다.
음, 음, 나르선.
오! 때 맞추면.
좀 있으면 됩니다.
오! 오! 오!
됐다.
됐다.
일단 얘 한 명 죽이고 합시다.
일단 얘 주, 어, 맞아요, 맞아요.
소리 들어봐요.
이게 뭡, 뭡니까?
소리 좀 켜봐.
아, 이, 이제 무제한 flex 작업 가능하다고 알려주는 거 같은 거. 그런 거예요. 왜 안 됐냐?
소리 좀 켜봐요.
네.
감사사.
행복해요. 됐어요.
완전.
Let's go.
너무 커, 너무 커. 누구? 가자!
일본어 아니야?
어. 여기서 끝이 아니야.
무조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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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게 돼 있어요?
일본 사람 아니야?
네. 아니요. 이건 펀치하는 거예요. 노래 간지나죠? 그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바이! 구독!